미국인 평균수명 삼 년 연속 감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일 Time지 기사 요약입니다. 원문은 description에 source 링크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미국인의 life expectancy, 평균 수명이 삼 년 동안 연속으로 감소되었습니다. 약물과 suicide, 자살이 부분적 원인인데 Jamie Ducharme 기자의 기사입니다. 영어는 같이 따라 읽으시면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Centers for Disease Control and Prevention, 줄여서 씨디씨라고도 하는데 질병통계 예방국입니다. 질병통계 예방국의 건강통계센터 N C H S, National Center for Health Statistics, 통계를 Statistics, Statistics, 통계, 맨 끝이 S로 끝났지만 이것은 복수가 아니라 단수로 취급을 합니다. 건강통계센터에 의하면 미국인의 이천십칠 년 평균 수명은 칠십팔 점 육 세로 이천십육 년에 칠십팔 점 칠 세보다 줄었다. 크게 줄지는 않았지만 문제는 감소 추세가 삼 년째 계속되고 있다는 점이다. 감소 추세가 이 년 이상 계속되는 현상, phenomenon, 커다란 현상, 큰 변화를 주는 현상을 phenomenon이라고 그러는데 이러한 현상은 천구백육십 년 초 이후 처음이다. 분석 자료에 따르면 자살과 약물 과다 복용이 원인 중 하나이다. 자살과 drug overdose, 약물 과다 복용을 포함한 사고, accident죠. 노인성 치매, Alzheimer's disease, 뇌졸중, stroke, 독감, influenza, 대화체에서는 줄여서 flu, 에프엘유만 쓰기도 하죠. 그리고 폐렴, pneumonia의 증가가 원인으로 나타났다. 폐렴, P자로 시작하지만 P자는 발음을 하지 않습니다. 묵음이죠. P is silent. Pneumonia, pneumonia. 미국의 양대 사망 원인인 심장병과 암, heart disease and cancer, 이 두 질병으로 인한 사망은 줄었지만 이천십칠 년 미국인의 사망률은 십만 명당 칠백삼십일 점 구 명으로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하였다. 이천십칠 년 drug overdose, 마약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은 칠만 이백삼십칠 명으로 역대 최고다. 그래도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 일 년간 전체 사망률의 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에 이십일 퍼센트 급등된 것보다는 안정된 수치로 규제 약물 남용, substance abuse가 진정이 된 증거다. 이 substance라는 것은 controlled substance, 규제 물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규제 약물을 말하는 것이죠. 마약성 진통제 오피오이드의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이 심각하다. 펜타닐과 같은 합성 오피오이드, synthetic opioids라고 그러는데 이 synthetic opioids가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에 사십오 퍼센트나 증가하여 점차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십만 명당 십사 명이 자살로 생을 마감하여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에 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하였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십만 명당 십 점 오 명의 자살이 발생하였다. 자살자의 대부분은 여전히 남성이지만 여성의 자살률 상승은 오십삼 퍼센트로 남성의 상승률 이십육 퍼센트의 두 배가 넘었다. 특히 십 대 여성의 경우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의 자살률 증가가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다. Heart Disease and Cancer, 심장병과 암으로 인한 사망 건수가 줄어든 것은 그나마 다행이다. 신체검사 증가로 인한 조기 발견, 금연의 증가, 인유 두종 바이러스성 암, 에이치피브이 related cancer, 에이치피브이 related cancer에 대한 예방접종 증가, vaccination이 증가했고 공중보건의 일반적 개선 등의 덕택으로 풀이된다.